감아.
네.
감아서 벽에다가 긁어.
네.
얘는 꽉 누르면, 꽉 누르면 어떻게 돼요? 물이 흘러 수 있어.
네.
그냥 바르는 척.
네.
<coughs> 음. 꾹 찍어서 덜어내고 손 이렇게 해서
네. 네.
또 발라서 세 번에 한 번씩
네.
벅벅 소리가 나게끔 했어.
네.
그러면 이제 일로 와. 얘 버려.
네.
또 새 거.
네.
응? 새 거 해서 이제 여, 여기 요만큼 했잖아요.
네.
응?
네.
위에서부터
블로킹 가운데만 이렇게
또 물, 아, 물이 한다 해서 이거 전면 버려. 새 거 갖고 여기 버려.
네.
뒤에 버려. 여기 끝.
감사합니다.